오늘은 강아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사둔 지 2주가 넘었거든요. 락토프리 우유를 준비합니다. 매번 일반 우유를 사게 돼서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그리고 냉동 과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꼬치로 사용할 꼬치도 준비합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죠? 얼음틀도 준비합니다. 생각한 거랑은 다르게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왜일까? 왜지? 과일을 다 넣었으면 우유를 넣어주세요. 정말 쉬울 줄 알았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저는 제가 요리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이제 막대를 꽂아주세요. 하지만 안 꽂힐 거예요. 이러는 건 왜 이때 할까요? 짜잔! 순조롭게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얼려주었어요. 이쁜 얼음틀의 존재의 이유가 사라졌어요. 자, 이때 생색을 마음껏 내봅니다. 맛이 어떠신지요? 개집사 스페셜 3종 열대과일 고급 아이스크림. 정말 뿌듯하네요. 짠! 이렇게 말끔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